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유월 아름답게 시작하고 계실까요? 아름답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꿈꿔 봅니다. 내일 모두 투표하시고 즐거운 시간들 맞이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기만 하는 자는 좋아하는 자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고요. 좋아하는 자도 그것을 즐기고 있는 자에게는 미치지 못한다고 논어에서 이야기를 해주는데, 우리 정치인들도 그것을 즐기고 행복해하는 사람이 이 나라를 함께 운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식사 가시겠습니다. 오늘은 불광역에 있는 엔씨백화점 구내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서울 은평구 불광로 이십 엔씨백화점인데요. 불광역 육 번 출구에서 백팔 미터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역 나오셔서 조금만 내려오시면 오늘의 주인공 엔씨백화점 불광점 구내식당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가는 길이 좀 정겨웠다고 얘기를 할까요? 어, 길가 풍경들이 참, 예, 익숙한 풍경들이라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참, 이 대목에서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하는데 에너지입니다. 러블리입니다. 사랑입니다, 여러분. 자, 엔씨백화점 불광점 구독자님들도 시청자님도 얘기해 주시고, 저도 예전에 한번 갔다가 구 층에 있는 뷔페 갔다가 못 찍었는데 오늘 마침 또 휴무일이더군요. 다시 발길을 돌려서 우리는 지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삼 층에 위치한 구내식당을 찾아가는 발걸음이 될 텐데요. 자, 내려오셔서 다시 한 칸 더 내려가야 됩니다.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신 후에 다시 지하 삼 층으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 타고 이동을 하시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쇼핑도 하고 식사도 하시고 시간도 보내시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하 주차장 나가는 곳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만나십니다. 이렇게 해서 유턴, 유턴하신 후에 네, 직진하시면 오늘의 주인공 구내식당 만나시는데요. 이렇게 외부에, 어, 외부인 식사 가능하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열두 시에서 오후 두 시까지 식사가 가능하시니까요. 이용하시는데 뭐 불편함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직원 식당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열두 시부터 식사인데 조금 일찍 방문했는데 이미 식사하고 계신 분들이 자리를 잡고 계십니다. 왼쪽에 있는 키오스크 시스템 통해서 결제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주간 단위 점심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고추장 돈불고기 우리의 지옥이 나와 있고요. 잡곡밥과 조갯살 배추국, 미역줄기, 팽이볶음까지 아주 뭐 괜찮은 조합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끼 식사는 얼마냐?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놀라지 마십시오. 육천 원에 한 끼 식사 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오스크 시스템 통해서 직원용과 외부인용으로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외부인 누르시고 결제하신 후에 이렇게 식권은 식권함에 넣어주시면 되십니다. 매장도 넓고요. 예, 이렇게 넣어주시고, 음, 깨끗했고요. 아주 괜찮았습니다. 알찬 구성의 알찬 식당, 그리고 알찬 가격까지. 자, 그럼 한번 맛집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NC백화점 불광점 나와 있는데요. 야, 오늘도 잘 걸렸습니다. 우리의 사랑 제육이 또 함께 하는군요. 김치 빛깔이 예사롭지 않아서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아이고. 음, 반찬들 알찬데요. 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나와 있는 듯한 이 느낌적인 느낌 어떡합니까 이거. 자, 그럼 불광점에 왔으니까 한번 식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시원한데요. 김치, 김치 맛이 궁금하네요. 음, 음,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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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합니다. 훌륭해. 참치 식사 가격이 육천 원. 야, 육천 원에 뭐 이 정도면은 오셔서 식사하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푸드코트에는 더 맛있는 요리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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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저희 어머니가 해주시는 맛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약간 조금 짠 듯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만, 음, 아주 근접합니다. 음. 음. 네, NC백화점 불광점 구내식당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쇼핑 가셨을 때 그냥 밥 생각나실 때 편안하게 지하 삼 층 구내식당으로 오셔서 식사하면 어떠실까요? 밥이 하늘입니다. 든든하게 든든하게 식사하셔야죠. 한 끼 한 끼 준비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나올 때쯤 되니까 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식사를 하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NC백화점 불광점 구내식당 함께 해봤습니다. 육천 원에 즐기는 한 끼 식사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가능하시니까요. 식사 필요하실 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